한도를 아는 데까지 구십 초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비상금대출 상품은 복잡한 자격요건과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신속하게 자금을 대출받을 수 있어서 많은 이용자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심지어 무직자나 군인과 같은 그룹 역시 포함하여 누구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소액 비상금대출 상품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나원큐 비상금대출은 모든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하며 직업과 소득에 관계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승인율이 매우 높아 소득 증빙이 어려운 학생, 군인, 주부, 무직자에게도 추천합니다. 대출한도 최소 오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만 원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또한 대출 한도는 서울보증보험에서 보증하는 금액 범위 내에서 결정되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간 대출금리는 최저 오 점 구 퍼센트에서 최고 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 금리는 하나은행 내부 신용등급 일 등급 고객을 기준으로 책정되며 일 년 주기로 조정됩니다. 급여이체 등 거래 실적에 따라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출기간은 기본적으로 일 년이지만 만기일에 정해진 조건을 충족하면 대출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대출금 상환 방법은 만기일 시 상환으로 매월 이자를 납부한 후 만기 시에 대출원금을 한꺼번에 상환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통장 방식을 이용하면 대출금을 대출한도 내에서 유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은 참고하세요. 본 비상금 대출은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으므로 대출금 상환 시에 유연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 하나은행 모바일 앱을 통해 빠르고 간편하게 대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신청과 대출금 지급이 가능하여 주말과 공휴일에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원큐 비상금 대출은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승인율이 높아 금전 고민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하나원큐 비상금 대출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